저는 이 정책이 실패할 거라 보고 있는데요. 특히 수요 억제 정책 자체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걸 성공할 거라고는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엔요. 시장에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공한 예는 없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프로파일러 김준영입니다. 27일에 긴급 가계부채 점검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 조금 난리가 났죠. 대출이 지금 갑자기 줄고 또 6억 이상은 안 해주겠다 이런 발표였잖아요. 그래서 왜 이런 대책을 했는지, 정부의 의도가 뭔지, 그리고 저는 이 정책이 실패할 거라 보고 있는데요. 대부분 다 수요 억제에 관련된 정책이기 때문에 수요 억제 정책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실패 확률은 더 높아지거든요. 초단기로 우리 어떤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시장의 금융정책에 의해서 수요를 억제하게 되면은 시장에 잠시는 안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힘은 약해지고요. 시장의 정책 효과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 과거에도 다 경험했거든요. 특히 수요 억제 정책 자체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먹히지가 않습니다. 수요 억제라는 자체가 수요를 뒤로 밀어놓은 거예요. 뒤로 밀어놨기 때문에 그럼 이 수요 다시 나올 때 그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공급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정책 자체가 공급이 나올 때까지 할 수 있는 정책 아니거든요. 짧게 27년, 길게 28년까지 공급이 없어요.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공급이 없다고요. 가까운 예로 얼마 전에 토허제를 해제했을 때 수요가 확 몰리면서 강남 3구에서 크게 상승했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2020년부터 25년 2월까지인가요? 이제 한 5년 정도 수요를 묶어놨기 때문에 그 수요가 풀리면서 나온 거거든요. 실제 거래량을 살펴보게 되면은 토허제를 했던 지역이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거래가 많이 늘지는 못했어요. 우리 2020년, 21년에 거래가 폭증할 때도 그 지역은 상대적으로 거래량은 늘기는 늘었지만 많이 늘지 않았어요. 그 수요들이 모였다가 뒤에 오는 거거든요. 규제가 풀릴 때. 그러니까 수요는 흡수해야 되는 거지 우리 억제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고요. 과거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대부분 다 수요 억제 정책이었어요. 거의 90% 이상이. 물론 공급 정책도 했죠. 했는데 그 공급이 지금 벌써 2025년이니까 공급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불구하고 지금 공급이 더 줄어 있다고요. 그래서 이 공급 정책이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 시장의 어떤 상승 분위기 하에서 우리가 수요가 있을 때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이 식어버리면은 공급도 같이 줄어버리거든요. 우리 시장 자체가요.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다시 공급을 이제 하겠지만은 수요 억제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 수요 억제가 얼마나 될지는 지금 관건인데, 기존의 정책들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2019년 12월 달에 투기 과열지구에서 15억 이상 된 아파트를 대출을 전면 금지했었어요. 그런 와중에서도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책은 6억 이상은 대출해 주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때보다 대출 범위가 사실 더 축소된 거잖아요. 그리고 왜 6억인가가 되게 중요한데 정부의 의도가 보도자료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6억 이상을 대출한 분들이 고가 아파트 시장에 들어가서 그 아파트를 자극하면서 상승이 크게 일어나니까 그 외의 지역으로 점점점 퍼져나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고요. 고가 아파트 시장을 규제하면서 시장을 조금 안정시키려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이 고가 아파트 시장을 지난번에 15억 이상 대출해도 우리가 시장 안정이 안 되고 지금도 안정이 안 되냐면은 이 고가 아파트 시장에 움직이는 게 대출을 많이 일으킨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산이 있는 분들이고 소득이 많은 분들이에요. 주택시장의 거래를 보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내 것을 매도하고 거기에다가 대출을 일으켜서 더 좋은 집을 옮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5억, 6억, 7억 대출에 대한 어떤 부담이 없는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대책을 보게 되면은 기본이 6억인데 고가주택을 대출하는 분들은 전체 대출의 10%밖에 안 된다고 그 10%를 규제하겠다는 거거든요. 물론 나머지 정책 대출도 대출액을 줄였잖아요. 근데 이 대출액을 줄였지만 실제 시장에서 평균적으로 대출을 하는 대출액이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여러 가지 있는데 정리한 게 있습니다. 이 UCC에서 했던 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전체 이제 우리가 총량을 금융권에서 이제 7월부터 50% 감축하겠다는 거잖아요. 이 총량 대출은 조금 효과 있어요. 왜냐하면은 총량을 줄이게 되면은 대출 건수가 줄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는 줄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거래량을 줄 거예요. 위축된다 해서 하락으로 가냐? 그거는 또 아니라고 보거든요. 사람들이 시장을 실제 피부로 느낀 건 뭐냐면은 내 주위에 있는 아파트들이 거래가 되어서 가격이 올라가고 그 집들이 이사를 하고 그런 모습을 봐야 되거든요. 첫 번째. 그게 매매고요. 또 한 게 뭐냐면 전세는 거예요. 전세는 실제 신혼부부들이나 시장에 움직이면서 전세가 너무 없잖아요. 그런 분들이 체감하기 때문에 대출을 통해서 전세든 매매 선택하잖아요. 이걸 줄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대출을 못하는 분들은 빌라나 이런 데 내려가게 돼요. 아파트 시장의 진입이 조금 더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거래량 줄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투자 수요를 완전히 차단하겠다는 내용이거든요. 주택을 이제 한 채 갖고 있는 분들이 두 번째 주택을 사는 것도 처분을 해야 된다고 돼 있고, 대출을 하게 되면요. 그래서 상승의 목적으로 옮기거나 할 때는 반드시 내가 갖고 있는 집을 매물로 내놔라, 공급을 하라는 이야기거든요.
또 여기는 뭐냐면 또 무주택자분들도 대출을 일으키면은 전입을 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그 이야기 뭐냐면은 내가 전세 살면서 상급지에 미리 전세 끼고 투자하고 그걸 원천 차단하겠다는 거거든요. 실수요자면은 전입하고 살라는 거죠. 1주택자든지 무주택자든지 가수요를 만들지 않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잠재적인 투자 수요도 차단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다주택자에 대해서는 지금 전면 이제 대출을 금지한 거고요. 그리고 규제 지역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투자를 할 수 없게 지금 대출이 안 나오죠. 그래서 조건부 해서 처분해야 되고 1주택자들은 무주택자인 경우에는 전입신고까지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6개월 이내에. 그리고 정책대출도 줄였어요. 이 구입 목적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한 5천만 원에서 많게는 신생아 대출 1억까지 줄였거든요. 전세 대출도 좀 줄였습니다. 5천 정도 평균. 전체적으로는 줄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영향은 어디가 있냐면은 위에 단에 있는 게 아니고 이 밑에 단에 있거든요. 근데 이 줄이는 금액이 딱 우리가 평균적으로 대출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줄이는 금액이 또 제가 볼 때는 큰 의미가 없이 보이지만은 그래도 조금 고가의 주택으로 가려는 분들은 약간 영향을 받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우리가 얼마를 대출하냐면은 제가 이걸 통계를 찾기 위해서 한참 봤는데요. 연합뉴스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5대 은행에서 지금 주택담보대출이 나오는 것을 취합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24년 12월부터 6월 19일까지 한 거거든요. 여기 은행에서 한 거고 여기 정책대출이에요. 합한 게 요겁니다. 5조예요. 5조, 5조 7천, 7조 6천, 5조 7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체 대출에서 정부에서 하는 대출의 비중이 요겁니다. 56%, 47%, 점점 점점 일반 대출 늘고 있죠. 이 대출이 그러면은 정부에서 이야기하고는 6억 이상이 굉장히 많냐. 정부가 발표한 보도 내용에는 그 건수에 관련된 건 없어요. 제가 한번 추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이걸 찾기 위해서 통계를 엄청 많이 검색했는데 연합뉴스에서 한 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A은행에서 대출 건수 있죠. 금액하고 한 거예요. 1월 달에 4,888건이 대출했고요. 5월 달에 7,495건 거래했어요. 쭉 이렇게 쭉 늘고 있죠. 6월 19일까지 5,700건이 됐고요. 대출 금액은 1조 1,000에서 지금 1조 7천까지 갔다고요. 6월 19일까지 1조 4천까지 왔죠. 이걸 나눠보면 얼마 되냐면요. 1월 달에 평균 금액이 2억 3,600입니다. 2월 달에 2억 100이고요. 3월 달에 2억 2,200, 4월 달에 2억 2,500, 5월 달에 조금 늘었어요. 2억 3,700, 6월달에 좀 더 늘었습니다. 2억 4,600. 그래서 우리가 2억 2천에서 2억 4천의 정도를 평균적으로 빌리고 있어요. 물론 1억도 빌리는 사람이 있고 3억도 빌리는 사람이 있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이 금액을 빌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금액이 뭐냐? 우리가 앞에 이 금액이에요. 이 금액. 이 금액에서 크게 안 벗어난다고 막 있는 거예요. 일반인들도 그렇고 실제 정책 대출하는 분들도 이 금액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대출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금액을 낮췄잖아요, 지금요. 시장에 영향이 있을까요? 금액에 대한 영향은 제가 볼 때는 없고요. 건수에 대한 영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총 대출 한도를 줄였잖아요. 대출 한도를 우리가 총량을 줄였기 때문에 대출 늦게 가는 분 대출 못 받아요. 매년 11월, 12월 가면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정부가 이제 그 아예 대출의 총량을 줄여붙잖아요. 그럴 때 거래량 자체가 줄 거예요. 거래량 자체는 줄지만은 전체의 어떤 시장의 큰 흐름은 제가 볼 때는 바뀌지 않는다. 좀 그렇게 보이고요. 대통령실에서 잠깐 언급한 거 있죠. 우리가 한 거 아니다. 대통령실에도 이게 지금 이 정책 자체를 실패하면 어떻게 하는 그 방어적인 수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걸 성공할 거라고는 제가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엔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정책 자체에 대해서 보는 것보다는 시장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에너지라든가 움직이는 어떤 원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측하는 게 맞지, 잠시 시장에서 영향을 수요 억제하는 정책을 통해서 시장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계속해서 하락할 거다 이렇게 예측하는 거는 저는 잘못된 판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대책을 통해서 우리가 시장을 예측할 때는 이런 정책들이 맞을 수 있습니다만 조금 길게 보게 되면은 이런 정책들이 시장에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공한 예는 없다. 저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움직이고 있는 수요 자체가 여러분들 과거하고 좀 다르게 고가부터 움직였잖아요. 고가부터 움직였다는 거는 유동성에 의해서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그 유동성을 정부가 6억 이상을 보고 규제한 거잖아요. 근데 시장에는 6억 이상보다 훨씬 많은 자산가들이 있고 그걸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큰 의미가 없다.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실제 시장의 전체 큰 방향은 저가부터 움직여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는 아직도 시작 안 했죠. 전세 부족에서 매가로 연결되는 그거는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 기사가 6월 22일 기사이지만은 2단계 우리가 스트레스 DSR 규제 소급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을 앞둔 고객들 방문 늘고 있다 돼 있고요. 최근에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가 전세와 매매 사이에 고민하다 매매를 결정하고 7월 전 대출을 서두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전세를 살던 부부가 매매 계약 후 대출을 상당한 경우도 눈에 띄게 늘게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전세에 살던 분들이 매매로 이동하는 거. 근데 지금은 전세에 살던 분들이 정책 대출을 통해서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대출이 축소됐기 때문에 저가 아파트들로 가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유동성이란 유튜브를 찍어 드린 적 있잖아요. 유동성은 시장 내에서 움직인 유동성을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시장 내에서 유동성은 전세에서 나온 유동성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매매에서 나온 유동성이에요. 매매를 통해서 다시 그 다음에 매매를 일으키는 것들. 그래서 그게 매가를 상승 일으켜서 유동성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는 거거든요. 2억을 대출해서 내 돈 가지고 3억 아파트 사신 분들 있잖아요. 그냥 3억을 파신 분들이 내가 또 1억을 대출해서 또 4억짜리 가시고요. 4억을 매도하신 분들이 또 내가 대출을 일으켜서 5억, 6억 가는 거예요. 6억짜리를 파신 분들이 또 대출해서 7억, 8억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퍼져나가는 거거든요. 이게 유동성인 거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2013년부터 수도권에 움직일 때는 이 모습이 뚜렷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2015년이 되어서야지 서울에 있는 주요 핵심 도시들이 움직였던 거거든요. 점차적으로 움직이면서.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됐다는 거잖아요. 돈이 있는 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이용해서 좋은 지역을 미리 선점한 거거든요. 그 선점한 배경에는 여러 가지 정책 실수가 있어요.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다주택자에 보면 시각, 세금 문제 이런 것들로 해서 한 채를 무조건 좋은 걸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생긴 거잖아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금이 많은 분들이 시장에 먼저 움직여서 나타난 현상인 거거든요. 그래서 고가가 움직여서 지금 다시 하단으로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상단을 우리가 막는다 해도 하단에서 올라오고 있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시장을 막는다는 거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조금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은 단기적으로 우리가 시장은 약간은 안정이 될 수 있지만은 조금만 길게 보게 되면은 시장에 큰 영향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계부채에 관련돼서 정부에서 대출을 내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